아, 참, 였다가 연맹센터 진 거는 진짜 뭔가, 어우, 딱 여기 저 딱 들어가서 이거 봤는데 얼얼하더라, 얼얼해. 응? 터놓고 말하면은, 그래, 솔직히 터놓고 얘기해봐. 가능성, 그치? 그게 낫겠지? 아하, 외국인들이랑 한번 제대로 한번 싸워보자. 잠깐만, 여기 뭔가 동네가 느낌이 싸하다. 어? 싸해. 지금 어디야, 여기? 야, 얘들아, 빨리 따라와. 어? 개인 전투력. 야, 해볼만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바로 시브레, 3등으로 올라가 버렸네, 여기서. 어? 아, 해볼만해요. 1등만 이제 뭔가 좀 이렇고. 야, 근데, 이 새끼 이거 3등, 3위 이 새끼 누구야? 이거, 얼루 떨어져서 하면서 뭔가 좀 집중 견제 받을 것 같고, 이제 이러긴 하다. 응? 야, 패밀리가, 하, 나름 다 동맹이네. 개새끼들 이거. 어? 일단 신청. 야, 얘네 안 받아주나? 살짝 한번 기다려보자. 어? 들어왔다! <laughs> 받아줬네, 얘네. 얘네 받아줬네. <laughs> 야, 연맹 탈퇴하자. <laughs> 바로 통수 쳐야 돼. 바로 통수 쳐야 돼. 씨부레. 얘네는 정찰 한번 해볼까? 350만인데? 자원 없는데 자원 좀 이제 좀 해야지. 어? 어우, 개꿀인데? <laughs> 아, 일단, 아니야. 일단 시작은 좀, 조심해야 돼. 너무 약탈부터 들어가면은 주변 애들이 경계해. 그지? 뭔가 내가 봤을 때는 다른 서버에 있는 애들도 일로 다 올 수 있어. 어?
형님 누가 넘어왔는지 체크해보시죠.
지코를 지켜왔네. 좋았어, 좋았어. 한 명 왔냐? 어? 1443 일로 와라. 우리 유배출이나 이런 간부들은 좀 와줘야지. 어? 보방구의 영혼. 아, 이 새끼 2렙이잖아. 아이씨. 아, 거발놈 이 새끼들 이거. 잠깐만, 연맹 어떻게 해? 센터 창설 씨부레. 연맹원 이니셜. 야, 이제 NO1 미끼로 해야겠어.
이렇게 뭔가 이제 좀 해도 어차피 애들, 못 알아들을 거 아니야. 그지? 야, 일단 누구나 가입 가능은 안 돼. 신청 필요. 연맹 창설. 성공. 연맹원 20, 야, 오늘 센터 요새까지 지어야 돼. 오늘의 목표는. 가자. 광우의 삶 좋아. 광우의 삶. 진짜 너는 충신으로 인정할게. 여기 온 애들은 앞으로 끝까지 함께 가는 거다. 이 개새끼들, 이거 안 넘어온 새끼들 내가 한번 보겠어. 코백이랑 이 새끼 은갑광이 왜 안 와? 어? 아? 야인 미코백으로 이 새끼 진짜로? 설마. 에이, 미코백이 그럴애 아니다. 어? 미코백이 그럴애 아니야. 오, 지코를 지켜 어서 오고. 박광우파. 아주 좋아요. 피치맨이. 그래. 패신저 어서와. 또 누구 넘어왔노? 캔버스 그래. 홍시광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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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런 데서 이제 진짜 충신 알아보는 거예요. 예? 보안사령부. 그래. 빨리들 넘어와라. 어? 나 거기서 간보지 말고. 아따, 이 새끼 뭐 또 야무지게 또 빼간다. 어? <laughs> 왜 이렇게 오래 버텨? <laughs> 자원 싹 털었네. 어? 자원이 아직도 있어? 그래? 자원 더 있을래나? 야, 얘, 야, 게임 접겠다! 10만이나 이렇게 뒤졌어? 가자, 이 새끼 자원 털자. 보자, 보자, 보자. 일로 와서 한 입들 해. 아이고, 맛있다, 얘 자원이 아주. <laughs> 외국인들 약탈 아주 신나서 하는구나, 신나서. 어? 서버 이전 너무 많이 와서 국왕이 막았다고? 진짜? 왜? 아, 존스노우 일단 환영해. 일단 팁을 주자면 어떠한 퍼포먼스, 예로 어떤 상황이나 이럴 때는 그 전에 무조건 나에게 이야기해야 해. 어떤 애들은 너네들에게 적의를 보일 거야. 일단 이 서버에 너희 연맹이 왜 온 건지 이야기해 줄래? 그리고 얼마나 올 건지 말해줘. 나 편하게 말하실 거라든지 물어보실 거 말씀해 주세요. 제가 저희 연맹원들에게 전달해 드릴게요.
오, 저희는 1475 서버에서 왔고 큰 연맹들의 압박 때문에 이 서버에 오게 됐어요. 이 서버에 온 이유는 여기 <laughs> 국왕이 공정해 보여서 왔습니다. 전투력은 몇몇 빼고는 200, 400만입니다. 이미 개발이 많이 된 연맹에 들어올래? 국왕이 뭔가 아주 스케일이 있다. 어? 외국인 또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서로 또 통역병 하나 놓고 이런 것도 아주 또 꿀잼이에요, 존스노우. 나를 어떻게 알아? 아니 무슨 나라인데 외국에서 나를 어떻게 알아? 외국 낙견이도 있어? 자세히 알아봐봐. 자세히. 우리 통역병 아까 누구였어? 지코를 지켜 임마. 도와줄게. 당신이 조용히 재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좀 활개치고 놀라 이거야? 영국애야? 깝쳐봐라는 아니야. 제가 조용히 게임 할 거라니까 그럴 필요는 없고 그냥 자기한테 모두 보고는 하랍니다. 야, 보고 확실히 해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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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그래도 이렇게 또 국왕이 좀 양심이 통하는 사람이네요. 예? 야, 그러면은 좀 슬쩍슬쩍, 아직은 좀, 야, 오늘은 첫날이니까 조용해. 둘째 날부터 이제 시골의 고양이 발톱으로 이제 쓱 꺼내야지. 아, 요쪽 지역은 우리가 뭐, 천천히 하나씩 정리해도 되냐? 어? 이렇게 좀 보고 하면서, 이? 지코 대 존스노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단 우리 좀 쌍칼이 이제 넘어오고, 좀 뭐하고 뭐 한다니까 한번 보자고, 어? 우리 뭐 외국 놈들 밑에서 뭐 고개 숙이고 뭐 이러고 할 수 있나? 어? 일단 오늘은 좀 첫날이니까 조금, 좀 조용히 있어야 돼. 야, 근데 이거 전체에서 괜히 깝치지 마. 아, 이런 새끼들은 이거 이러면 안 되고. 괜히 깝치지 마. 괜히 그러다가 임마 조금, 좀 뭔가 안 좋아. 좀 밉보이면 안 돼. 야, 존스노우한테 일단 보고해라. 요 서버에 온 이유는 배신을 당해서, 어? 그러니까 알아서 이제 좀, 잘해라. 어? 중간에, 뒤통수를 잘 치는지라, 이렇게 뭔가 감성팔이를 해야 돼요. 감성팔이를. 일단 보고하고 뭐라고 얘기하나 한번 빨리 얘기를 해봐. 일단 국왕이 일단 스타일이 어떤가 그거를 아주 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예? 다 우리 국왕님한테 물어보고 허락하에만 이제 이렇게 좀 연맹 좀 전쟁을 하겠다. 어? 딱 그렇게 해. 아, 이렇게 보냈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국왕이 이렇게까지 잘 신경 써주고 케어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1475 한국 서버에서 삼국지 맨키로 살다가 다른 두 연맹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저희는 오른쪽 끝에 위치해 있고 우선적으로 여쭤볼 사항은 주위에 저희가 확장을 위해서 공격해도 되는 국왕님의 비동맹 연맹이 있겠습니까? 아주 좋았어. 아주 자 보고 잘했어. 어? 사령관 지코는 존 스노우와 눈사람을 구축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야, 빨리 이거 통역병 임마 이런 거 이제 좀 논란 안 생기게 잘해. 어? 이 모든 왕국은 동맹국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뭔가를 시도하는 경우 당신은 5분 안에 죽은. 그래서 우리는 냉각. 당신은 내가 당신이 with 사용을 죽일 것이다. 이 새끼들 뭐 여기서 괜히 이러지 마. 여기서 이러지 말고 떠들지 마 여기서. 저런 애들이 막 이제 유언비어 이제 터트리고 이제 이런 애들만 그거라고 얘기하고, 어? 그 국왕이랑만 소통해, 국왕이랑만. 지금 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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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구, 잘 왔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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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잘 확인해봐. 어이구야, 또 국왕이 또 뭐라고 보냈나. 아따, 괜히 또 후들리네. 응? 해석했습니다. 싸우지 마라. 다른 서버에 온 모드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연맹에 가입하는 게 어떻겠냐. 혜택 개 많은데 말이야. 나 길어서 대충 이야기하면 열심히 설득했음. 그러면 나에게 너네가 어느 쪽을 칠 것이고 어느 쪽으로 갈 것인지 미리 정확하게 나에게 말해라. 좋았어. 야, 일단은 잘했어. 얘가 이제 그래도 미리 얘기하니까 됐네. 야, 일단은 얘기해봐. 얘 PLTG 얘네 좀 치겠다고.
아, 기다려봐. 난 너네가 조용히 파밍 온 줄 알았어. 맞습니다. 그냥 저희 근처에 국왕님의 동맹, 연맹 아닌 곳을 저희가 확장할 수 있는 지역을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국왕님의 의견을 중요시하겠습니다. 처음에 국왕이 조용히 있을 필요 없다라는 게 전체 체제에서 조용히 이야기 안 할 필요가 없다의 의미인데 전체 물타기에 형님이 오해하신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조용히 파밍이 나온 줄 알았어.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어? 존스노우가 직접 왔네, 여기를. 야, 정찰 한번 했다가 이건 뭐 영민인가? 어? <laughs> 아이고, 대체 전력이 어떤가 정찰 한번 쓱 한번 해보고 싶네. 어? 뭐야, 존스노우 얘네가 이제 나 막 이제 이렇게 오는 거야? 23렙, 뭐 쥐가 뭐 병사 뭐 와봐야 어쩔 거야. 이 씨부레 그냥 이 개새끼 한번 본보기 한번 보여줘? 족밥 새끼가 어디. 와, 따, 이 새끼들 정찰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이거. 따. 어우, 뭐 환영식이 너무 뭐 이렇게 거한데. 누구도 라이벌 자격 없다. 너네가 이제 평화를 이어간다. 나는 commander를 들어서 할 거고 우리의 동족으로 안 들린다. 각 연맹마다 막 이렇게 다 날라왔네? 응? 또 뭐 다구리 나버린다, 잉? 어? 다구리 나버려. 그래, 이제 누가 commander. 하필 우리가 주제넘게, 얘들아, 씨부레. 집결 걸어서 이렇게 때리네. 어이구, 뭐 처음부터 아주 신고식이 아주 야무져요.